안녕하세요, 여러분. 중학생 시절부터 촉망받는 좌완 투수 유망주로 평가받아 큰 기대를 받았던 선수가 있다. 바로 롯데 자이언츠의 좌완 박로건이다. 이천일 년생의 좌완 투수로 본래는 박재민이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 년 롯데에 입단했다. 청원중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냈고 이천이십일 년 이 군에서 ERA 영 점 팔이라는 경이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롯데의 미래를 책임질 좌완으로 주목받았다. 하지만 그 이후 부상이라는 악몽이 시작됐다. 롯데의 숨은 카드가 깨어날 수 있을까? 긴 공백 뒤 반전 시나리오는 가능할까? 박로건의 이야기는 청원중 시절부터 시작된다. 중학생 시기는 선수들의 피지컬이 급격히 성장하는 때다. 박로건도 예외가 아니었다. 피지컬이 급격히 커지면서 구속과 구위가 모두 향상됐다. 중학생치고 상당히 좋은 공을 뿌렸고 스카우트들의 눈에 띄기 시작했다. 중학 시절 최고 좌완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박로건은 서울의 야구 명문인 서울고로 진학하게 됐다. 하지만 서울고에서의 첫 이 년은 박로건에게 악몽 같은 시간이었다. 진학 후 팔꿈치 수술을 받으며 일 학년을 통으로 날렸다. 야구를 하지 못하고 재활실에서 보내야 했던 그 시간. 같은 학년 동기들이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좌절감. 박로건에게는 견디기 힘든 시간이었을 것이다. 이 학년 시절에는 겨우 복고했지만 단 한 경기의 등판에 일 이닝만을 소화했다. 재활을 마쳤지만 실전 감각을 되찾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중학 시절 최고 좌완으로 불렸던 선수가 고교 이 년간 거의 야구를 하지 못한 것이다. 삼 학년 시즌을 앞두고 박로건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서울고를 떠나 전주고로 전학을 간 것이다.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겠다는 의지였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 선택은 옳았다. 박로건은 전주고에 잘 녹아들었다. 삼 학년 시절 총 열세 경기에 등판한 박로건은 이 승 육 패 ERA 삼 점 사이를 기록했다. 오십 이닝 동안 스물일곱 개의 볼넷과 서른다섯 개의 삼진을 잡아냈다. 승수는 이 승에 불과했지만 오십 이닝을 소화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었다. 일 대 이 학년 때 거의 던지지 못했던 것을 생각하면 삼 학년 한 해에 오십 이닝을 던진 것은 엄청난 성과였다. 최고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에서 형성됐고 변화구의 각이 준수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좌완 투수로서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구속과 좋은 변화구를 갖췄다는 것은 충분한 무기였다. 다만 제구는 경기별로 기복이 있었다. 잘 잡히는 날과 안 잡히는 날의 차이가 심했다. 오십 이닝에서 이십칠 볼넷은 다소 많은 숫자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로건은 실링을 높게 평가받았다.
잠재력을 인정받은 것이다. 이천이십 년 KBO 드래프트에서 롯데 자이언츠는 박로건을 이 차 이 라운드라는 높은 순번에 지명했다. 당시 박로건보다 롯데에 먼저 지명된 선수들은 일 차 지명자 최준용과 이 차 일 라운더 홍민기뿐이었다. 박로건은 그해 드래프트에서 롯데가 선택한 세 번째 선수였다. 롯데는 박로건을 차세대 좌완 불펜으로 낙점했다. 우선은 이 군 상동에서 담금질에 들어가게 됐다. 이천이십 년 박로건이 남긴 이 군 시즌 성적은 다음과 같다. 열아홉 경기 등판, 영 승 일 패, 오 홀드 영 세이브, 이알에이 팔 점 팔공. 십오 점 일 이닝 동안 십 피안타, 십구 볼넷, 십일 삼진. 이알에이 팔 점 팔공은 참담한 숫자였다. 특히 제구 문제가 심각했다. 칠십오 타자를 상대해 열아홉 개의 볼넷을 허용했다. 거의 네 명 중 한 명에게 볼넷을 내준 셈이었다. 십오 점 일 이닝에서 십구 볼넷은 이닝당 한 개 이상의 볼넷을 허용한 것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구위 자체는 좋은 평가를 받았다. 열한 개의 삼진을 잡아냈고 좌완의 특유의 각도와 변화구는 타자들을 괴롭혔다. 제구만 잡힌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투수라는 평가였다. 그리고 이듬해인 이천이십일 년 박로건은 급격한 성장세를 보였다. 이 군에서 상당한 퍼포먼스를 펼쳤고 일 군에도 모습을 드러냈다. 이천이십일 년 이 군 성적, 스물세 경기 등판, 영 승 영 패, 삼 홀드 영 세이브, 이알에이 영 점 팔이, 이십 이닝 동안 십 피안타, 십 볼넷, 이십 삼진. 이알에이 영 점 팔이, 이십이 이닝을 던지면서 허용한 자책점은 단 이 점이었다. 거의 모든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것이다. 볼넷도 열 개로 줄었다. 전년도 십오 점 일 이닝에서 십구 볼넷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발전이었다. 삼진은 스무 개로 늘었다. 제구가 좋아지면서 삼진 능력도 향상된 것이다. 이 놀라운 성적에 힘입어 박로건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한화를 상대로 일 군 데뷔전을 치렀다. 이 군에서 이알에이 영 점 팔이를 기록하며 증명한 실력을 일 군에서도 보여줄 기회였다. 하지만 일 군 무대는 쉽지 않았다. 다섯 경기에 등판해 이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이알에이 십육 점 팔팔을 기록했다. 이 군과 일 군의 벽은 여전히 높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로건의 미래는 밝아 보였다. 이 년 차에 이 군에서 이알에이 영 점 팔이를 기록한 좌완 투수. 롯데의 차세대 좌완 불펜으로서 큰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월경 박로건은 공익으로 군 대체 복무를 시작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소집 해제가 됐다. 약 일 년 구 개월간의 공백.
선수 커리어에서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었다. 그런데 문제는 전역 후였다. 전역 후 현재까지 공식 등판이 전무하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전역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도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도 공식 등판 기록이 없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경 한 인터뷰를 통해 박로건은 상황을 설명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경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았으며 재활에 성실히 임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다시 팔꿈치 수술. 서울고 일 학년 때도 팔꿈치 수술을 받았던 박로건에게 프로에서도 같은 부위의 수술이 찾아온 것이다. 올해 올스타 브레이크를 전후로 일 군에 복귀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고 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즌 박로건은 이 군에서도 공식 등판이 없었다. 사실상 안식년을 가진 셈이었다. 재활이 예상보다 오래 걸린 것일까? 아니면 다른 문제가 생긴 것일까? 이 년 차에 이 군 무대에서 영 점대 방어율을 찍으며 큰 기대를 받았던 롯데의 좌완 유망주 박로건? 하지만 군 복무와 부상으로 인해 긴 공백을 겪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공식 등판이 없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이면 무려 오 년 만에 복귀가 될 것이다. 과연 박로건은 부상 악령에서 벗어나 일 군 무대에 복귀할 수 있을까? 긴 공백 뒤 반전 시나리오는 가능할까? 복귀하면 정말 달라질 수 있을까? 이천이십일 년 이 군 ERA 영 점 팔이, 이십 이닝 동안 단 이 점만 허용했던 그 투수. 스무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타자들을 압도했던 그 좌완. 그 모습이 여전히 박로건 안에 살아있다면 복귀 후 그는 롯데의 중요한 무기가 될 수 있다. 중학 시절 최고 좌완으로 불렸고 이 차 이 라운드로 지명받았으며 이 년 차에 영 점대 방어율을 기록했던 선수. 부상에 가려진 잠재력은 여전히 존재한다. 롯데의 숨은 카드 박로건? 그가 깨어나는 날 롯데 불펜에는 강력한 좌완 옵션이 하나 더 추가될 것이다. 긴 재활과 안식년을 거쳐 완전히 회복된 몸으로 돌아올 박로건을 기다려보자.